안녕하세요, Dukky TV의 덕키입니다. 제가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 바로 진짜 제가 좋아하는 두 선수가 신었던 신발입니다. 바로 마이클 조던과 서태웅 선수가 신었던 신발이에요. 저는 마이클 조던보다 이 서태웅이 이거 신었던 게 조금 더 와닿아요. 저는 진짜 슬램덩크 빅 팬이었는데 서태웅이 정말 과 중에서 정말 게임을 뒤집는 그런 에이스 역할을 맡잖아요. 그 북산이라는 팀에서. 그만큼 이 서태웅이 정말 멋있는 캐릭터로 나오는데 그때마다 이 신었던 이 제품이 에어조던 5 바로 파이어 레드 모델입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많은 버프를 받았어요. 얼마 전에 발매되었던 에어조던 5 오프화이트 모델이 나오고, 그리고 넷플릭스에서 방영되었던 라스트 댄스 이후로 이 에어조던 5 파이어 레드 모델이 조금 떡상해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가격이 막 그렇게 떡상한 건 아니지만 이 제품 수량에도 불구하고 바로 그날 발매 당일 바로 솔드 아웃을 이룰 만큼 이 모델이 인기가 엄청났는데, 저도 그때 발매 당시에는 떨어졌어요. 오히려 저는 이 모델 살려고 일찍 일어나서 나이키 공홈에서 이 모델을 살려고 했는데 제 모델 같은 경우에는 나오자마자 바로 몇 초만에 솔드 아웃 돼가지고 이 모델을 못 사고 그 뒤에 몇 번의 restock을 거칠 때 그때 하나 줍한 모델인데, 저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슬램덩크 작화 중에서 서태웅이 신었던 이 모델 그 복각판 그대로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레트로하게 나왔고요. 그리고 정말 originality한 그런 쉐입을 확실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뒤쪽에 보시면 점프맨 로고 대신에 이렇게 나이키 에어 로고가 적혀 있고요. 그리고 어퍼 재질 같은 경우에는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습니다. 가죽 퀄리티는 부드러운 편이에요. 완전 싸구려 민자 가죽은 아니고 조금 더 부드럽고 좀 퀄리티 있는 민자 가죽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렇게 레이스 조이기가 있습니다. 따로 여분구는 없는 것 같아요. 이 신발 같은 경우에는 따로 여분구는 없는 것 같고, 그리고 앞쪽에 보시면 이쪽 부분이 reflective 재질로 되어 있어 가지고 불이 붙으면 반짝거리는 재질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부분은 이제 플라스틱 재질로 되어 가지고 이렇게 약간 조금 메쉬 느낌 나는, 그리고 약간 시원해 보이는 느낌을 주고 있고, 이 부분이 약간 좀 트레이드 마크죠. 조던 4부터 이쪽에 약간 플라스틱 재질을 넣는 그런 게 시도가 있었는데 조던 5까지 이어진 것 같고요. 이쪽 부분은 좀 시간이 지날수록 가수분해가 일어나서 이쪽 부분이 약간 색깔이 많이 변하고 나중에는 잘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밑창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아이솔로 되어 있고, 이 outsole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변색에 좀 취약한 색깔로 되어 있지만, 하지만 새 신발로 봤을 땐 정말 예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안쪽에는 이렇게 점프맨 로고가 들어있고, midsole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불꽃 마크, Fire Red 이름답게 이게 빨간색으로 이 불꽃 마크가 들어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옆모습을 보시면 굉장히 멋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쉐입은 이렇게 약간 포르쉐 엉덩이 같은 스포츠카 엉덩이 같이 약간 좀 hip up이 잘 된 그런 모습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에어조던 5의 특징이라 하면 볼록 튀어나와 있는 이 부분이 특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에 나왔던 오프화이트 조던 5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쪽 부분이 아예 삭제가 돼가지고 밋밋하게 나왔는데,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확실히 originality한 면을 볼 수 있어요. 오프화이트 같은 모델은 약 좀 더 패션화 같은 느낌이라면 에어조던 5 이 레트로 모델 같은 경우에는 조금 더 OG의 느낌을 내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많은 차이를 볼 수 있고 느낌도 조금 더 다릅니다. 이쪽은 약간 더 농구화 같은 느낌이 나고 그쪽은 약간 더 패션화 느낌이 납니다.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지금 resale이 전혀 없는 제품입니다. 스니커 매니아들 사이에서는 무조건 하나 정도는 있어야 되는 모델. 스니커를 모으시는 분들이 에어조던 1 시리즈는 웬만하면 다 모으시는 것 같고, 그리고 11 같은 경우에는 콩코드 Bred 이 모델이 제일 인기 많고, 그 다음에 스페이스 잼, 그 다음에 감마, 이 네 가지 모델이 좀 인기가 많은 것 같고, 에어조던 6 같은 경우에는 infrared하고 흰발 모델이 인기가 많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에어조던 5에서는 제일 인기 많은 모델이 바로 이 색깔입니다. 이 Fire Red가 에어조던 5 중에서는 가장 인기가 많은 색깔이에요. 그만큼 에어조던 5 모델 중에서 가장 인기 많은 모델이니까 지금 살 수 있으면 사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앞으로 여름에 신기에는 조금 더운 면이 없지 않아 있어요. 그리고 만약 통풍구도 하나 없고 그러니까 발에 땀도 잘 차오니까 여름에 신기에는 비추천하는 모델입니다. 확실히. 근데 겨울 되면 흰색 패딩에 이 신발 딱 신으면 정말 멋스러울 것 같지 않습니까? 흰색 패딩에 약간 카고 팬츠에 이 신발 딱 신고, 안 그러면 조거 팬츠에 이 신발 코디하면 정말 겨울에 정말 멋스러운 코디가 될 것 같고, 겨울 되면 오히려 가격이 조금 더 오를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처음에 콩코드도 처음 나왔을 때는 resale value가 하나도 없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라스트 댄스가 끝나고 시간이 지날수록 이 가격이 계속 오르는 거예요. 저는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콩코드만큼 아니지만 앞으로 향후 가격이 조금 더 오를 전망으로 저는 생각됩니다. 퀄리티도 되게 나쁘지 않고 디자인도 예쁘고, 그리고 조던에서 제일 인기 많은 모델 넘버링은 아니지만 에어조던에서 제일 인기 있는 모델이 1하고 11이에요. 6하고 4 모델이고, 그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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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인기 있는 모델이 3하고 5 모델이 생각합니다. 조던에서 어마어마한 넘버링의 모델들이 있는데 그 중에서 다섯 번째에서 여섯 번째 인기 모델이라고 하면 그렇게 인기가 없다고 할 수 없는 모델이에요. 그러니까 이 모델도 되게 마이클 조던이 한번 신었던 모델이고 앞으로도 소장 가치가 있을 모델이기 때문에 저는 이 모델을 굉장히 추천하는 바입니다. 저는 굉장히 이 제품을 사고 굉장한 만족감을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리뷰도 이렇게 마치겠고요. 이 리뷰가 재밌었다면 좋아요와 구독 꼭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